음, 채연이 왔어?
도시락.
아, 피곤해. 피곤해. 아이고, 잘 갔다 왔어.
도시락 싸왔어.
채연이가 쌌지? 어?
내가 쌌는데 채연이가.
채연이가 쌌어? 어, 어, 지난번에 채연이가 싸다 줬는데 오늘은 아빠가 쌌어?
채연이도 잘 싸.
예, 바로 쑥 들어간다.
도시락 싸온 생색도 못 내고 창휘 씨 머쓱하게 되돌아갑니다. 그래도 아내는 그 덕에 남편과 딸의 마음이 담긴 최고의 영양 도시락을 챙겼습니다.
엄마 방에 몰래 편지를 숨겨놓고 자면 엄마가 정말 감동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. 자, 오늘 한번 시도해봐.
글쎄.
약속이야. 좋았어.
근데 우리 우리 집에는 엄마 방 아빠 방 따로 없는데.
Good idea. 어, 그, 그런 비밀을 다 폭로하면 어떡하니, 얘.
언제나 화목한 그 지붕 만나면 가정을 사랑하는 가족의 얼굴이 나온다.
초등학교 고학년 언니 오빠들의 논술 수업 시간.
어머야. 어.
그 모든 감정을 받으면 소중함을 알게 된다.
엄마의 재능을 물려받은 건지 글짓기 능력이 뛰어난 채연이도 한켠에서 뭔가를 열심히 쓰고 있는데요.
가족의 사랑이 모이는 수 있다.
채연이가 잘 썼나 한번 들어볼게요. 일어나서 발표해 주세요. 큰 소리로.
아빠는 가수. 우리 아빠는 가수다. 그런데 우리 아빠가 가수라 말해도 못 믿는 오빠가 하나 있다. 우리 아빠는 가수야. 늘 맨날 말해도 계속 뻥이라고 하는 얄미운 오빠다. 안 이루어진
아빠를 알아주지 않는 답답한 일이 또 언제 있었던 건지 글로 그 마음을 풀어내는 딸의 마음이 안타깝기만 합니다.
실컷 놀고 싶은데 아빠는 다음 버린다. 그래도 놀아줄 때가 더 많다. 그래서 너무 좋다.
근데 그 오빠가 도대체 누굴까요? 아빠는 가수야! 라고 말해도 아무도 안 믿어준 오빠 누구예요? 여기.
머리가 좀 이상한 재민이 오빠.
아, 그 오빠예요? 자, 오늘의 또 숙제.
무명이 아직은 현실이기에 딸도 어쩔 수 없이 감수해야 할 일. 그 답답한 굴레를 벗어나기 위해선 더 열심히 노력할 방법밖에 없음을 압니다. 오랜만에 라디오에서 녹음 스케줄이 잡혔습니다.
네, 오늘은 이창휘 씨와 함께 합니다. 라이브 동감. 오늘은 이창휘 씨 나오셨어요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창휘입니다.
아유, 보면 갈수록 그렇게 멋져 보이세요.
이십오 년의 가수 생활을 한 그도 세상으로 통하는 방송 앞에선 신인의 자세가 되는데
아유, 말씀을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멋지게 봐주셔서.
방송을 통해서라기보다는 다운타운가에서 통기타와 함께 시작을 한 게 먼저였잖아요.
그렇죠. 예, 그 생활이 사집 앨범 나오기 전까지도 사실은 그 생활이 제 주 활동 무대였습니다.
사 집 앨범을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뛰어들기 전까지만 해도 그가 가수인 줄 아는 사람은 드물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조금씩 그의 노래가 사람들 귓가에 맴돌기 시작했습니다.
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던가. 감격이란 단어로는 설명할 수 없는 벅찬 기운이 이 공간을 가득 메운 듯합니다.
나 이창휘 씨의 노래 사람이 좋다. 정말 이 노래 들으면 사람이 정말 좋아져요.
바로 받자마자 가사를 받자마자 바로 곡을 붙였어요. 그래서 금, 정말 정말 한 오 분 만에 한 십 분 만에 이렇게 나온 노래예요.
이 자리에 앉아있기 위해 지난 시간들을 어떻게 보내왔는지. 지금 그는 지난 고통의 시간들에 대해 보상을 받는 듯 마음의 응어리가 한순간에 녹는 듯 하는 기분입니다.
자, 이 노래 들으면서 이제 맞춰야 되는데, 예, 기죽지 마시고. 어, 뭐 그러, 그러라고 이루어되는 노래지, 이 노래가.
네. <laughs> 예, 그, 그래서 만든 노래죠. <laughs> 기죽지 않, 않으려고.
네. 그래요. 이창휘 씨의 발전된 모습 계속 기대하면서 아마 오늘 청취자분들도 이창휘 씨를 많이 기대하고 또 사랑해 주셨던 그 마음 아마 영원히 그 스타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많이 빌어주실 겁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존심 무너지는 순간들 속에서도 절대 기죽지 않았기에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었던 이창휘 씨. 굳건히 지켜내고 있던 자신에게 기회를 준 감사함에 한 걸음 더 당당히 나갈 것에 대한 자신과의 약속에 그는 아무도 없는 방송국을 돌며 그 의지를 표하고 있습니다.
마르지 않는다, 가슴에 남는다, 겁없이 살아가라.
간절한 마음을 털어내고 기댈 곳이 필요할 때면 아내는 저를 찾습니다. 그녀가 가방에서 창휘 씨의 앨범을 꺼내 불상 앞 제단 위에 올려놓습니다. 이번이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남편이 홍보에만 전념한 지 일 년. 그녀는 감사하다 기도를 올립니다. 일 년이란 세월을 이겨내게 해줘서, 그리고 그의 노력에 작은 무대나마 기회를 주셔서.
아직은 보이지 않는 희망의 끝이지만 포기하지 않겠다 다짐합니다.
한 사람이 태어나서 저렇게 재능이 너무 아까워요. 이창휘 씨 재능이. 나는 정말 노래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는 사람인 것 같고, 그래서 평생 노래하게 만들어 주고 싶어요. 이제 정말 마지막이다 싶어요. 마지막 자기 인생의 정점을 찍어야 될 때. 그래서 부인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이 그것밖에 없어. 기도해 주는 일.
하루에 한숨을 돌린 초저녁, 낯선 앨범 한 장을 들고 어디론가 향하는데
이게 이게 뭐지? 이거 선물 문현숙 선생님이 이렇게 나왔어요.
아우.
예쁜가 봐주세요. 잘 나왔나?
딴 분 앨범을 들이세요?
아, 이창휘 씨 작곡, 강재현 작사, 다른 분 음반을 내게 됐어요.
예.
음, 나왔고 오늘 또 새로운 분 녹음하고요.
저희들이 이제 써놓은 노래들 중에 이제 좋은 노래들을 저희가 다 못 부르는 거를 주변에 있는 동료 가수들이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저희들이 이제 무료로 봉사해 주고 있는 거예요. 나눠드리고 있습니다. 무료로.
한음도 놓치지 않으련 듯 창휘 씨는 녹음에 집중하는데
저게 그림이 아까 거보다 지금 엄청 안
지켜가 너무 길어. 이 사람을 지켜 주세요. 이렇게 가는 거야. 알았지? 무슨 얘기인지. 이 사람을 지켜 주세요.
감정선 하나까지도 완벽히 전달해주고 싶은 그입니다.
이런 식으로. 제가 만든 노래인데 또 어떤 다른 가수가 제 노래를 부른다는 것이 너무 사실 어찌 보면 가슴 벅찬 일일 수도 있어요.
그거 좀 같은 하늘 아래 같은 날 찍어보고 고마워요 그 부분을 찍어봐. 내가 멋대로 가보면 안 될까 이제는?
<laughs>
아름다운 노랫말에 구성진 노랫가락이 어우러져야 하나의 유행가가 탄생하듯 지금의 창휘 씨 부부의 삶도 어쩌면 먼 훗날 유행가가 되어 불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이거하고 진실을 많이 연습해야 되거든. 많이.
아, 이거 그림이 안 그려져서 이거는.
음, 그러니까 쟤도 지금 그림이 안 그려져서 이게 또 오랜만에 나온 거잖아. 그러니까 둘 다 지금 똑같은 상황이거든.
너무 잘한다. 노래 잘한다.
그렇게 해가 진 뒤에야 한 곡의 녹음이 끝이 났습니다.
어, 화이팅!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는 거야.
운전 조심하세요. 음.
아, 수고하세요.
가세요. 네.
음악으로 시작해 음악으로 마무리되는 이 부부의 하루.
이제 자는 줄 알고 갔는데 깬 거예요.
피로에 지쳐 혼자 떠드는 라디오에 기댄 채 집으로 향하는데
이창휘의 노래입니다. 사람이 좋다.
어, 사람이 좋다 나온다. 우와.
바로 어제 녹음한 방송이 전파를 타고 있습니다.
너무 좋아요. 제 노래가 이렇게 라디오에 나온다는 게 아, 정말 가슴 막 뿌듯하네요.
팔십구 점 칠 좀 들어봐요. 동네 사람들, 이창휘 노래가 라디오에 나와요. 들어보세요.
무명이란 어둡고 긴 세월을 함께 견디어준 가족. 언제나 그에게 화려한 조명이 돼주고 열렬한 갈채를 보내는 팬이 되어주는 아내와 딸이 있기에 빛날 수밖에 없는 그는 가수 이창휘입니다.